안녕하십니까. 저는 한돌시스템의 대표 장사인입니다. 한돌시스템은 한국의 온돌 시스템을 개발하고 생산하고 또 판매하는 회사입니다. 저희가 지금 한 7년 됐는데요. 난방용 온도 조절기가 이렇게 있고 전동 구동기, 온수 분배기, 벨브제어기가 이렇게 있는데, 저희 시스템의 특징은 방이 클 때 그쪽 큰 방 쪽으로 물이 잘 안 들어가는 경향이 있는데, 이 전동 구동기가 개도량을 이렇게 이제 제어를 함으로써 방의 밸런스를 잘 맞추는 난방 불균형을 갖다가 해소하는 그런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특히 이 분배기는 돌아오는 한수관의 온도를 이렇게 측정할 수 있도록 되어 있어서 방 안의 온도가 물 온도가 너무 낮은 경우에 보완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고, 또 이렇게 혹시라도 새는 물이 있으면 유도링이 있어서 누수가 있는지 체크를 할 수 있도록 누수 감지 센서가 이렇게 있습니다. 기존의 온돌 구조는 차음재가 있고 경량기포층이 있고 또 방통층이 있는데 이게 굉장히 두껍습니다. 그래서 난방이 되는 시간까지 약 3시간 정도 걸리면서 상당히 효율이 좀 낮는 경향이 있거든요. 근데 저희 온돌 시스템은 한돌망을 채택함으로써 이 온돌의 두께를 30에서 40mm 정도로 줄임으로써 난방의 효율성, 성능이 상당히 뛰어난 구조로 되어 있는데, 난방 배관을 이렇게 이제 발로 이렇게 꼭꼭 끼울 수 있도록 되어 있어 가지고 누구나 쉽게 이거를 시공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철사가 온돌 방통을 구성하는데 철근 역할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튼튼해지고 갈라지는 현상을 방지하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시멘트 속에 들어갔을 때는 철사가 산화 피막이 생깁니다. 그래서 녹이 발생하는 염려가 없고 오랫동안 이렇게 사용해도 큰 지장이 없는 겁니다. 이 온돌 시스템은 난방 시스템에서도 온돌 난방은 상당히 효율적인 거는 사실인데, 그거를 저희가 이제 상품화를 해가지고 세계적으로 수출할 수 있는 그런 꿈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누수 방지형 분배기는 누수 방지 유도링이 있어 가지고 이렇게 배관을 타고 내려오는 물을 여기서 다 차단을 하고요. 메인관에 있는 것도 유도를 해서 요게 이제 바로 누수 방지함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모인 물을 감지할 수 있는 센서가 있어서 경보, 알람을 울려주게 돼 있죠. 구동기가 항상 엄청난 숫자로 작동을 하기 때문에 고장의 요인이 많을 수 있습니다. 근데 저희는 이제 고장의 요인이 되는 그 부품들을 완전히 개선을 해가지고 100만 번까지도 작동을 할 수 있다 하는 걸로 저희 데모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